Энд идвэл нэг жоох сонин санагдаад байна шүү дээ. Залуу малыг харсан чинь нэг л биш ээ.
And you can see here, we have the baby Akoya oyster.
오, 반지가 오천만 동. 여기 수영해도 되고 한 삼십 분 여기 올라가도 된다는데 수영은 무리일 것 같고 올라가면 전망이 아마 좋을 것 같아요. 저기 동상, 호치민 동상 같은데 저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영어가 딸려서 제대로 못 들었어요.
여기 약간 랑카위 갔을 때 섬이랑 배치가 비슷하다. 이렇게 섬 안에 만이 있고 그 만을 바위산이 둘러싸고 있는.